보고 아무튼 괴롭히려고 했어요.
아니야, 구경하고 있대요. 귀여운 잉꼬예요. 잉꼬.
귀여운 잉코?
음.
왜? 파양 잉코가 있네?
음?
파양 잉코! 파양 잉코요! 파양 잉코요! 보여줄까? 파양 잉코가 거였다. 근데 노양 앵무새가 찾아왔대요.
찾아왔어요?
근데 어떤 앵무새일까요? 앵무새는 독이 너무 까이에요. 이거 앵무새일까요? 얘가 앵무새일까요?
걔도 잉꼬래요. 어? 앵무새인가? 아, 유황 앵무 맞네요. 앵무새 맞네요.
얘는?
걔도 앵무새.
얘는?
걔는 카나리아.
카나리?
응.
얘는?
걔도 카나리아.
얘는?
카나리아.
얘는 귀엽게 생겼다.
엄마, 지아가 더 귀여워요.
왜? 태가 더 귀엽지.
아니야, 지아가 더 귀여워.
태가 더 귀여워.
지아가 더 귀여운데.
새들은 더 귀여워.
알았어. 그럼 새들이 더 귀여워해줄게.
아이, 예쁘다. 얘도 예뻐요?
지아가 예뻐요.
사진 찍어요.
이 사진 찍어요? 찍었어요.
지아.
근데 엄마 지아가 더 예뻐요.
엄마, 왜? 사진 아이 예쁘지.
응, 새들도 예쁘고 지아도 예쁘고.
독이 좀 봐. 독이 안에 왜요? 여기 밥 위에도 타는 앵무새가 돌멩이 안에 끼었대요.
<gasps> 끼면 어떡해.
다추가 있다고.
그치, 다칠 수가 있지. 지아, 근데 자꾸 기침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못 먹는데 어떡해?
네.
기침했지?
네. 재채기야, 재채기.
재채기 아니야, 기침이야.
엄마, 이것 좀 보세요.